광택 리어 스커프 플레이트는 장비를 실을 때나 오프로드 주행 시에 관목과 덤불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긁힘으로부터 범퍼를 보호해준다고 합니다. 프론트 및 리어 머드 플랩, 비산물을 감소시키고 이물질과 오염물로부터 외부 도장을 보호한다고 합니다. 스페어 휠 커버, 스타일리시한 사계절용 액세서리로 리어 장착형 스페어 휠을 보호해준다고 합니다. 휴대용 세척 시스템, 핸드 펌프 수동식으로 간단한 세척이나 트렁크 청소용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익스테리어 측면 장착 기어 캐리어, 방수 기능과 잠금 기능이 모두 제공되며 지저분하거나 젖은 물품을 쉽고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시트 백팩, 뒷좌석 중간에 깔끔하게 부착되는 시트 백팩으로 중요한 물품을 쉽게 찾을 수 있는 위치에 수납할 수 있으며 간편하게 분리하여 휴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통합형 에어 컴프레서, 에어베드부터 타이어까지 원하는 곳에 공기를 주입할 수 있으며 트렁크에서 호스를 연결하여 사용한다고 합니다. A-frame protection bar, 디펜더 전면의 보호 기능을 향상시켜 까다로운 지형도 자신감 있게 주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밖에 고정식 사이드 스텝, 전개식 사이드 스텝, 광택 사이드 튜브를 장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